오늘은 디지털로 찍은 사진을 필름으로 찍은 사진처럼 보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HMJ Photography의 정현민입니다. 매주 영어, 일어 그리고 한국어로 카메라와 사진에 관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렇게 Hey, what's up everyone? You good? This is hyunminjun from HMJ Photography. 아니면 이렇게 どうもこんにちは HMJ Photography の 전현민 です. 다른 나라 언어로 얘기를 하고 있어도 어, 한국어 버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어 버전을 어, 봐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영상들은 어, 영어랑 일어만으로 만들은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이제 차차 제가 한국어 버전도 만들어 갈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디헨서의 제공으로 방송합니다. 몇 주 전에 DEHANCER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들한테서 자기들의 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리뷰를 해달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이 DEHANCER라는 프로그램은 어, 디지털로 찍은 사진을 필름으로 찍은 사진처럼 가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리뷰를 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어, 되게 중요하게 말한, 말한 게 솔직한 리뷰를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솔직한 리뷰가 아니면 DEHANCER라는 프로그램을 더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아주 솔직하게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필름 같은 사진을 원하신다면 필름 카메라를 쓰십시오. 어, 하지만 당연히 요즘에 필름 가격이 많이 오르고 힘든다는 것은 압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더 필름을 쓰기 시작하면 언젠가는 그 필름의 가격도 아마 내려갈 것이고 또 더 필름을 손에 넣기도 쉬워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하지만 또 어쩔 때는 어, 디지털로 찍은 사진이 좀 필름처럼 어, 보였으면 좋을 때도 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이 DEHANCER라는 플러그인은 어, 예를 들면 Lightroom Classic, Photoshop, DaVinci Resolve 아니면 Final Cut Pro 같은 프로그램과 함께 사용하는 플러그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디지털로 어, 찍은 영상이나 어, 사진을 필름 카메라로 찍은 것처럼 가공할 수 있는 어, 플러그인입니다. DEHANCER를 사용해서 제가 가공한 사진들을 한번 봐보십시오.
사실 제가 좀 컴맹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Dehancer라는 플러그인을 사용할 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DEHANCER 팀에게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잘 모르겠다고 이메일을 하니까 바로 그 문제를 어, 해결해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만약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서 저처럼 좀 잘 모르겠다면 어, 바로 이메일을 보내면 진짜 바로 어, 해결해 줄 것입니다. 그러면 이 Dehancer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네, 오늘은 어, Lightroom Classic을 사용해서 어, 이 Dehancer를 써볼까 싶습니다. 일단 제가 이 사진을 좀 Lightroom에서 어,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Dehancer를 사용해 볼까 합니다. 어, 여기서 Edit in, 아, 이게 좀 영어로 되어 있지만요. 어, Edit in DEHANCER Lightroom Plugin 앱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어, 이 Lightroom에서 편집한 거를 사용하여서 이 Dehancer를 사용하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기다리시면 어, Dehancer가 어, 기동됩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이 프로필 쪽에 어, 눌려보면 여러 가지 필름 프로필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 사진에서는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 코닥 포트라 사백을 한번 어, 써볼까 합니다. 네, 색깔이 좀 바뀌었죠? 어, 원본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색감이 좀 많이 필름 같아, 같이 보이게 됐는데요. 어, 필름에 있는 어, 필름 grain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이 필름 grain을 선택합니다. 그럼 살짝 이제 그 grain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 이걸 조금 더 강하게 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삼에서 오 정도가 좀 괜찮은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 grain이 조금 더 커져가지고 어, 더 필름처럼 어, 보이지 않나요? 한번 원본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훨씬 필름 같죠. 이제 이걸 조금 더 필름처럼 보이게 하시려면 또 이 컬러 헤드에 가셔서 이 magenta green 이거에서 어, green 쪽으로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초록 색깔이 조금 들어와서 더욱더 어, 필름 같이 보이게 됩니다. 원본과 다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이렇게 이제 편집을 하시고 난 뒤에 오케이를 누르셔서 어, 원래 라이트룸으로 돌아가시면 거기서부터 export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이 DEHANCER를 사용해서 가공한 것은 아주 간단한 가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DEHANCER를 사용하실 때는 조금 더 여러 가지 한번 실험도 해보시고 해서 좀 더 뭔가 자기만의 재밌는 어, 질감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또 어, 로모크롬 퍼플 같은 좀 재밌는 필름의 어, 프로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사용해 보셔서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어, 질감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프로모 코드 HMJ Photography를 사용하시면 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흥미가 있으시다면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휴대폰 앱으로도 DEHANCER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게 더 훨씬 더 쉽고 간단해서 더 좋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좀 흥미가 있으시다면 한번 어, 사용해 보십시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필름 같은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 필름 카메라를 그냥 사용하십시오. 그래도 어쩔 때는 이 DEHANCER 같은 플러그인을 사용하셔서 좀 어, 재미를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쉐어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봬요.